안녕하세요. 풀뿌리 아트입니다. 벌써 2월로 접어들었습니다. 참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은 날씨가 잔뜩 흐린 것이 마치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요. 우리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한테는 조금 아쉬움이 있는 그런 날입니다. 햇빛이 좀 많이 나줬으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 못해서 좀 아쉽고요. 오늘은 저희 집 베란다에 피어있는 다양한 꽃들 중에 역시 봄을 대표하는 꽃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요 아이들은 삭소롬 삼형제입니다. 지금 보고 있는 이 아이는 핑크색 꽃을 피우는 삭소롬인데요. 핑크색인데 제가 볼 때는 색감이 약간 연한 보라 같은 느낌도 들고요. 이 아이는 흰색입니다. 저는 다양한 색감의 꽃들이 참 많이 있지만 제가 좀 흰색 꽃을 좋아하는가 봅니다. 흰색이 그렇게 예뻐 보이네요. 다른 아이들도 흰색 꽃이 참 예뻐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이 삭소롬도 흰색이 참 예뻐 보이고요. 또 흰색은 꽃도 잘 피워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이제 삭소롬의 대표 주자죠. 보라색 삭소롬. 예, 보라색은 뭐 두말할 필요도 없이 예쁘게 꽃도 잘 피워주고 순둥순둥 잘 자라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리갈 제라늄인데요. 벌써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. 처음으로 리갈 중에서 이렇게 꽃이 피었는데요. 이 아이는 아리스토 로맨스라는 아이인데 저희 집에 처음으로 제일 먼저 꽃을 피워줘서 제가 거실로 데리고 들어왔습니다. 꽃이 너무 예뻐서 벌써 이렇게 제라늄들이 봄을 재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예쁜 꽃이죠. 이 아이가 이제 계속 꽃을 피워줄 텐데요. 한꺼번에 많이 피워주면 더 예쁠 텐데 지금은 이렇게 두 송이가 피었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덴드롱입니다. 요 아이는 제가 며칠 전에 하원에 가서 새로 들여온 아이입니다. 꽃이 요 아이도 흰색의 바탕에 이렇게 빨간 점이 찍힌 이런 꽃인데 너무 귀엽고 앙증맞고 예쁘죠. 그리고 이 아이들은 마라고데스 삼단 앵초입니다.
요렇게 꽃이 예쁘게 층층이로 피워준다고 해서 층층이 꽃이라고도 하고요. 또 3단으로 핀다고 해서 삼단앵초라고도 합니다. 근데 요렇게 하얀색 꽃이 이렇게 지금 2층으로 피어 있습니다. 지금 현재는 이 꽃도 가고수 앵초 꽃이랑 너무 비슷한데요. 가고수 앵초 꽃도 굉장히 오래도록 예쁘게 피워주는데 이 아이는 핑크색입니다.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핑크색으로 1단, 2단, 3단 이렇게 꽃을 피워줄 건데, 또 핑크색은 신기하게도 꽃 색감이 한 포트에서도 이렇게 진하고 또 연하고 이렇게 색감이 층층이 이렇게 다르게 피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앵초가 봄을 대표하는 꽃이지 않습니까? 그죠? 봄에는 앵초를 빼놓을 수가 없죠. 너무 예쁘죠. 그리고 이 아이들은 쥬리안 앵초죠. 제가 앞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요. 이 쥬리안 앵초들은 제가 합식을 해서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서 심었습니다. 합식을 해놓고 보니까 꽃 색깔이 5가지가 이렇게 한 화분에 심었는데요. 요 주황색 아이는 쥬리안 앵초가 아니고 장미 앵초인 것 같습니다. 꽃이 이제 한 송이 피어서 올라오고 있네요. 요렇게 모아서 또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죠. 이 아이도 계속 이제 꽃을 피워주면서 이렇게 예쁘게 또 행복을 줄 것 같습니다. 이 한련화는 제가 어디서 삽목을 해서 가지를 얻어와서 이렇게 심었는데요. 이렇게 주황색 꽃이 한 송이 펴서 제가 담아봤습니다. 좀 아주 튼실하게 뿌리를 잘 내린 것 같습니다. 계속 꽃을 피워주겠죠, 이제부터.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이 목마가렛 제가 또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또 너무 예뻐서 또 새로 담아봤습니다. 이 아이는 투톤 목마가렛. 투톤 목마가렛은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. 꽃 색감이 이렇게 한 가지 한 포트에서 이렇게 다양한 색감이 꽃이 피네요. 그리고 요 흰색 목마가렛 이제 요 한 송이 처음으로 오늘 피워줬습니다. 이제 계속 꽃대 물고 있으니까 많이 피겠죠. 그리고 빨간색 목마가렛, 그 다음에 요 핑크색 목마가렛인데요.
목마가렛들은 참 이렇게 한 나무에서도 여러 가지 색감을 꽃을 피우면서 짙은 색 또 연한 색, 시간이 지나면 또 좀 옅어지고 이렇게 다양하게 색감을 연출해 주니까 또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빨간색이라고 해서 다 빨강이 아니고 핑크빛도 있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변해가는 모습들도 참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도 새로 또 이렇게 이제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저는 목마가렛이 이렇게 참 너무 예뻐요. 그래서 종류별로 다 키우고 싶은 욕심이 자꾸 생기네요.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제 카랑코에 이 아이들 삽목해서 키운 아이들 요렇게 꽃을 예쁘게 잘 피워줘서 얼마나 이쁜지요. 이 아이들은 뭐 두말할 것도 없이 꽃도 굉장히 오래 가고요. 벌써 이거 꽃 핀 지가 한 달 이상 된 것 같은데 아직도 지금 막 핀 것처럼 이렇게 그 싱싱함을 유지하고 있고요. 이렇게 색감도 다양하게 이렇게 꽃을 피워줍니다. 이 카랑코에들은 다 삽목둥이들인데요. 제가 삽목해서 키워보니까 잎꽃이 한 아이들이고요. 키워보니까 이렇게 모주보다도 꽃을 더 이쁘게 피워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항상 또 이렇게 삽목을 하게 되고 그래서 또 이렇게 예쁜 꽃들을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카랑코에들도 색색별로 꽃이 참 예쁘죠. 이렇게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은 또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. 또 2월도 되고 했으니까 2월에 관련된 시 한 편 제가 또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2월 김대식. 봄이라고 하기엔 아직은 춥다. 겨울이라 하려니 매화꽃이 웃고 있네. 찬바람이 매섭게 옷깃을 스쳐도 슬그머니 봄바람 훈훈하게 불어오고 눈이 내려도 얼음이 얼어도 봄 기운은 하루하루 꽃망울에 스며드네. 봄이라고 하기엔 아직은 춥다. 겨울이라 하려니 복수초 꽃 피웠네. 훈훈한 봄바람은 남에서 불어오고 양지마다 파란 싹이 새록새록 돋아나고 영하의 날씨에 손발이 시려도 마음은 어느새 봄마중 가네.
오늘은 여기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 제가 2월에 관련된 시도 한 편 낭독해 드렸는데요. 봄마중 기분으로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으로 또 응원해 주시면 제가 또 다음 영상을 찍는데 힘이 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